요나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부하고 니느웨의 반대편으로 가는 다시스행 배를 탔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부하고 또 불순종했던 그런 발걸음이었는데 이상하게 순조로웠어요. 무사히 욥바 항구에까지 도착을 했고 마침 출발 대기 중이던 다시스행 배를 만났습니다. 배에 자리가 없다느니 뭐 하면서 요나를 방해하는 사람도 하나 없었습니다. 그는 순조롭게 뱃삯을 지불을 했고요. 배에 승선을 했어요. 하나님을 피해 다시스로 도망가는 그 요나의 계획은 아무런 차질 없이 순조롭게 진행이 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본문 4절의 말씀을 원어로 보면요, 우리 성경에는 기록이 되어 있지 않지만 맨 앞에 그러나라고 하는 단어가 시작되어 있어요. 요나의 도망이 순조롭게 진행되는 것 같았어요. 그러나 그의 계획에 차질이 생겼습니다. 그의 계획이 틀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께서 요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에게 다가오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자녀가 잘못된 길로 간다고 하면 여러분, 그 부모가 어떻게 하겠어요? 그 자녀를 설득하고 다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무던히 애를 쓰겠죠. 그런데 그럼에도 그 말을 자녀가 잘 듣지 않는다면 어떻게 해요? 포기할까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는 것이 부모의 마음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더 그렇습니다. 당신의 자녀인 요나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를 돌이키기 위해서 하나님은 지금 다가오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기에 요나의 그 도망길에서 그러나의 상황은 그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멀리서부터 그에게 다가오시는 하나님의 발걸음 소리였던 겁니다. 우리 인생이 순조롭다고 해서 다 좋은 게 아닙니다. 오히려 때로는 그런 그러나의 상황으로 우리 삶에 다가오고 계시고 우리 삶에서 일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느낄 수 있어야 해요. 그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며 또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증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도망가는 요나를 향하여 하나님은 어떻게 다가가고 계실까요? 우리 4절 말씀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4절 말씀 시작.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하나님께서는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셔서 바다에 큰 폭풍이 일어나게 하셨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그 주변 환경과 그리고 또 상황들을 통해서 요나의 도망길에 제동을 걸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냥 요나가 하나님의 그 명령에 불순종하고 돌아섰을 때, 아니 그때 그냥 하나님이 그를 찾아가셔서 혼내셨으면 어땠을까? 욥바로 내려가는 길에서 다시스 행으로 가는 그 배를 탈 때 하나님께서 그를 이렇게 잡아채셨다면 되지 않았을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요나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에게 인격적인 방법으로 다가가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나가 자신의 상황을 깨닫고 돌이키기를 원하시면서 요나에게서부터 저 먼 곳으로부터 한 걸음 한 걸음 차차 다가가고 계시는 거죠. 마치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숨었을 때 그들을 향하여 마치 천천히 다가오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먼저 요나에게 바람을 보내세요. 바람이 불기 시작하더니 점점 거세어져서 폭풍으로 발전을 합니다. 그런데도 요나가 하나님 앞에 돌아올 기미가 보이지 않아요. 그러자 하나님은 그것을 큰 폭풍으로 만드셔서 그 배가 거의 깨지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충분히 배를 파손시킬 수 있는 분이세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배가 거의 깨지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 또한 하나님의 사랑 때문인 겁니다. 하나님의 폭풍은요, 인생의 배를 완전히 깨는 것이 아니라 거의 깨질 정도에서 그치게 하세요. 왜냐하면 그 폭풍의 목적이 파괴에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폭풍은 인생으로 하여금 그 헛된 길, 불순종의 길에서 돌이켜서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회복시키는 것에 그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직 배가 거의 깨질 그 정도, 아직 배가 물 위에 떠 있고 아무도 물속에 빠지지 않은 것은 하나님께서 지금 계속해서 요나에게 기회를 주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이라도 빨리 정신 차리고 내 앞으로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런데 요나는 그럼에도 끄떡도 하지 않습니다. 그도 그럴 게 여러분 다른 사람도 아니고 선지자가 하나님을 피해서 도망가요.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증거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도망을 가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 선지자가 큰 맘 먹고 마음을 단단히 먹고 보통 결심으로 도망갔겠습니까? 그래서 요나는 정말 자기 마음을 굳게 먹고 지금 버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다음 단계를 진행을 하시는데요. 우리 5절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5절 말씀 시작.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폭풍은 점점 더 거세어집니다. 이제는 사공들이 어떻게 할 수 없을 조차 어찌할 줄 모르는 그러한 상황에까지 이르렀어요. 배에서 이제 물건이나 그 식량 등을 바다에 던지는 거는 최후의 수단입니다. 그걸로 돈을 벌어서 먹고 사는데, 그런데도 그 물건을 버린다는 건요, 극심한 손해를 감수하면서까지 일단은 살고 봐야겠다라고 하는 각오로 버리는 거예요. 그만큼 배 타는 것에 이골이 난 뱃사람들도 사공들도 아무것도 할 수 없을 정도로 폭풍우가 심하게 몰아쳤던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자기들이 섬기고 있는 그 신의 이름을 각자 부르면서 자기들을 폭풍우에서 구해달라고 기도를 하고 있는데, 그런데 그 헛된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도 그리하는데 유일하신 하나님을 섬기는 요나는 무엇을 하고 있어요? 말씀해 보니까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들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무슨 단어로 지금 시작을 하고 있었습니까? 그러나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그러나로 반응하여서 도망쳤고, 그러나 하나님은 요나를 포기하지 않고 다가가고 계시는데, 또 그러나 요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도망갈 수 있는 곳까지 계속 계속 내려가면서 하나님을 피하고 있는 거예요. 게다가 배 가장 밑층에 가서 잠까지 들어요. 여러분, 폭풍이 그렇게 심하게 드는데 그 배가 엄청나게 흔들렸을 거 아닙니까? 물건이 그 안에서 막 굴러다니고 깨지고 난리가 났을 텐데 그 안에서 어떻게 잠을 잤겠어요? 그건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그럼에도 잠을 청했다라고 하는 거면 요나가 정말 마음을 단단하게 먹었구나, 하나님을 거부하기로 정말 마음을 단단하게 먹었구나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쨌든 자신의 뜻을 돌려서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지 않으려고 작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요나가 이번에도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으니까 하나님은 이번엔 또 뜻밖의 사람들을 통해서 직접 말씀을 하세요. 우리 6절 말씀 같이 한번 보실까요? 6절입니다. 시작. 선장이 그에게 가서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배에 선장이 등장을 해서요, 배 가장 밑에서 잠을 자고 있는 요나를 깨우면서 말합니다. 아니 이보시오, 이 상황에서 어떻게 잠을 잘 수 있습니까? 빨리 일어나서 당신의 하나님께 좀 기도 좀 해보시오. 혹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생각하셔서 우리를 망하게 죽지 않게 해주실 줄 누가 압니까? 근데 이렇게 요나를 다그치고 있는 이 선장은요, 이스라엘 사람, 유대인도 아니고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도 아니에요. 그냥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토록 무시하던 이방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지자인 요나가 그 폭풍 가운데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면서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실 겁니다 라고 그렇게 위로를 해야 되는데, 지금 오히려 이방인이고 불신자인 사람이 와가지고 하나님 좀 찾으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이게 얼마나 선지자 입장에서 굴욕적이겠어요. 그러니까 도무지 요나가 각성을 하지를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그 이방인 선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직접 이야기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요나의 반응은 어때요? 이방인 불신자 선장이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말해도요, 기도했다는 말이 없어요. 그 7절 앞에도 기도했다는 말은 없잖아요. 요나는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찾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돌이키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그 사랑과 인자와 자비하심으로 요나에게 계속 계속 다가가고 계시지만 요나는 자기 마음을 더욱 완악하게 하고 목을 곧게 해서 하나님께 대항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습이 그 요나의 모습과 같지는 않았습니까? 요나와 같이 완악하고 또 그리고 목이 곧은 모습은 아니었습니까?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고 계심에도 애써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의 고개를 돌리고 하나님에 대해 무심하게 행동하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그렇게 불순종한 것이 차라리 낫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아니었을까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불순종해서 세상적으로 잘 되고 또 그리고 불순종해서 돈도 많이 벌고 불순종해서 형통한 것은 결코 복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길은 파멸로 내려가는 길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에 폭풍으로 다가오십니다. 우리를 포기하지 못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파멸의 길로 내려가는 것을 원치 않으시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에 때로는 폭풍으로, 때로는 여러 모양으로 우리의 인생에 개입하시고 우리 가운데서 일하시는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하나님 없는 순조로움과 하나님 없는 형통함이 결코 축복이 아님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진정한 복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찾아오셔서 개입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때로는 폭풍과 같은 어려움이라고 할지라도 그렇게 나에게 오셔서 말씀하시는 것이 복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폭풍은 우리를 파멸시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다시 한번 인도해내는 폭풍이고 우리를 다시 한번 온전히 세우는 그러한 폭풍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또 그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직까지 사랑하신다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증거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 저 여러분은 요나와 같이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않고 완악하게 하고 목을 곧게 하는 그러한 일을 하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멀리서부터 우리에게 다가오시면서 우리에게 신호를 주실 때 그것을 민감하게 알아차리고 하나님께 돌이킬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을 외면하고 떠나서 하나님 없이 그냥 계속 파멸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진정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대화하는 그러한 복된 인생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